십이 회 학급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부터 제십이 회 학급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 애국가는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이번 주 의제로 선정된 조용한 교실 만들기를 제안한 친구는 그 까닭을 설명하여 주십시오.
우리 반은 쉬는 시간이면 교실에서 뛰어다니거나 떠드는 친구들이 많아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교실 만들기를 제안하였습니다.
조용한 교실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토의하겠습니다. 좋은 의견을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쉬는 시간에 교실이나 복도에서 뛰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쉬는 시간에 책을 읽거나 조용히 앉아 다음 수업 시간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뛰어다니면 시끄러워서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청합니다.
제청합니다.
재청이 들어왔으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다른 의견 없습니까? 쉬는 시간에 잠을 자거나 책을 읽지 않는 친구들은 운동장에 나가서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교실이 시끄럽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쉬는 시간에 잠을 자거나 책을 읽는 일 외에도 교실에 남아서 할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것보다는 다른 친구와 이야기할 때에 소곤소곤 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재청합니다!
재청합니다.
재청이 들어왔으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또 다른 의견 없습니까?
쉬는 시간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도 떠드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수업 시간에 떠들면 선생님과 친구들 모두에게 방해가 됩니다. 그러므로 수업 시간에 떠드는 친구에게는 청소 당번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세 번 이상 수업 시간에 떠든 친구는 청소 외에 우리 학교반을 위해 봉사활동을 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재청합니다.
재청합니다.
또 다른 의견 없습니까? 없으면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도에서 뛰지 말자를 세부 실천 내용으로 정하는 것에 찬성하는 사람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서른 명 중 열일곱 명입니다.
서른 명 중에서 과반수인 열일곱 명이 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야기할 때 소곤소곤 말하자를 표결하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서른 명 중 열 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시간에 떠들면 청소 당번을 시키자를 표결하겠습니다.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서른 명 중 스물한 명입니다.
서른 명 중에서 과반수인 스물한 명이 찬성하여 세부 실천 내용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번 주 생활 목표는 조용한 교실 만들기입니다. 세부 실천 내용은 복도에서 뛰지 말자와 수업 시간에 떠드는 친구가 청소를 하자로 하겠습니다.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십이 회 학급회의를 마치겠습니다.